창세기 십칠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십구 쪽에 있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일 절로 팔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너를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너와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오늘 창세기 십칠 장은 또 창세기 십이 장 다음가는 창세기에서 아주 중요한 그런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서는 아브라함이 첫 번째 부르심, 하나님께로부터 너는 나를 믿어라. 나는 하나님이다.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너에게 복을 줄 것이고 내가 너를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내가 지시하는 곳을 향해서 떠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그런 부르심의 장면이 나오죠. 네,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고 순종해서 이제 하란 땅을 떠나서 하나님이 보여주는 그런 땅을 향해서 진행해 나갔습니다. 여러 가지 일이 있었죠. 근데 오늘 창세기 십칠 장에서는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성경 일 절 말씀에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이르시되 이렇게 되어 있죠. 구십구 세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다시 언약을 확인하시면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바꿔주시는 놀라운 사건입니다. 아, 너는 이제 아브람이라고 하지 말라. 아브라함이라고 해라. 아브람이라고 하는 이름은 아버지, 한 집안의 아버지 이런 뜻이 있어요. 한 족속의 아버지 이런 뜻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름은 여러 민족의 아버지, 이전 성경의 번역을 보면 열국의 아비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여러 민족들의 아버지.
한, 하나의 민족의 아버지가 아니라 여러 민족들의 아버지가 되게 하리라. 이런 뜻이 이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에 담겨져 있죠. 또 이후에 말씀에 보면은 사, 사래의 이름도 바꿔줍니다. 아, 사래는 한 집안의 어미 이런 뜻이지만 이제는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사라는 여러 민족의 열국의 어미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름을 바꿔주시는 것이죠. 아, 하나님이 구십구 세 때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아, 이제 내가 너에게 언약을, 너와 나 사이에 언약을 두어서 이 언약을 반드시 이룰 것인데 그 언약의 내용은 세 가지예요. 아, 무엇을 약속하신 것이냐면 첫 번째는 자손에 대한 것이죠. 자식에 대한 것이죠. 아, 내가 너에게 자식을 줄 것이다. 아들을 줄 것이다. 그리고 그 아들로부터 여러 민족을 이루게 하는 놀라운 일들이 이루어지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요. 아, 아들을 줄 것이고 많은 자손을 줄 것이다 라고 하는 약속이었죠. 두 번째는 땅에 대한 것이죠. 아, 땅을 줄 것이다. 그 민족들이 떠돌이로 땅이 없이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떠돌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 눈에 보이는 내가 너에게 약속한 이 가나안 땅, 이 땅의 주인이 되게 하겠다라고 하는 약속이죠. 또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그 자손들이 그 땅에서 거룩한 나라, 거룩한 민족, 내가 선택한 거룩한 백성이 되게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세 번째 약속이고요. 오늘 십칠 장 전체에 이 약속의 내용이 딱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한번 처음부터 일 절부터 해서 마지막 절까지 쭉 보면은 아, 정말이구나. 하나님이 자손에 대한 약속하셨고 땅에 대한 약속하셨고 또 그 백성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겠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을 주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이 금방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우리 일 절의 말씀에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구십구 세 때에, 여러분 나이도요 스물아홉 살과 서른 살의 느낌이 다르죠. 구라고 하는 숫자가 아, 참 그래도 이제 만에 비하면은 그래도 부담이 덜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삼십구 세와 사십 세가 다르고 육십구 세와 칠십 세의 느낌이 달라요. 자기가 느끼는 게 달라요. 아, 내가 칠십이 되었구나. 아, 이렇게. 근데 하나님이 구십구 세 때 여호와께서 아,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너에게 언약을 준다, 자식을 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약속으로 아브라함이 받고 있죠.
지금 사라는 아이를 낳을 수 없는 그런 형편에 있었죠. 몸 상태가. 그리고 아브라함까지도, 아브라함조차도 아이를 출산할 수 있는 그런 나이가 아닌 것입니다. 근데 주님이 너 나 믿어라. 내가 너에게 이 약속을 이룰 것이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이르시되 나는 전능자 하나님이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당신을 지금 소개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전능자 하나님이라. 새로운 이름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데 엘샤다이라고 하는 이름을 주십니다. 엘샤다이는 전능하신 하나님, 전능자 하나님 이런 뜻이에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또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은요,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약속을 행하시는 분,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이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어, 내가 너에게 약속을 하고 그 약속을 지키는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아브라함을 나타나셨다가 이번에는 어, 새로운 이름을 가르쳐 주시는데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이가 구십구 세입니다. 아브라함 나이가 구십구 세고 사라는 지금 팔십구 세고 아이를 낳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질 못해요. 그런 아브라함에게 나는 전능자 하나님이다. 그렇게 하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 말씀이요, 사실은 우리가 기도의 응답을 받거나 그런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내가 오래도록 기다려왔던, 그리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셨고 나도 오래도록 기도하면서 기다려왔던 일을 이루기 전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이 말씀이에요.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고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해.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거. 결정적으로 이제 하나님께서 그 일을 역사하시고 그 일을 이루시기 전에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뭐냐면 완전, 하나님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런 이야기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한번 돌이켜 보십시오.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서 내가 오래도록 기도했는데, 기도 응답 받으려고 열심히 했는데, 어, 근데 그게 이루어졌어요. 하나님이 이루어 주셨어요. 근데 그 전 단계에 반드시 하나님이 너 내 앞에서 거룩해. 너 내 앞에서 좀 완전했으면 좋겠어. 이런 어떤 사인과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떤 뜻이냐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내가 거룩하고 완전할 수 있겠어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거룩하고 어떻게 완전할 수가 있겠어요? 그렇지 못해요. 근데 어떤 뜻이냐면 내 앞에서 행하라는 뜻이에요. 행하라. 지금까지 너 많이 흔들렸고 지금까지 너 많이 실수했고 아브라함이 얼마나 많은 실수를 했습니까? 애굽으로 내려가서 사라 빼앗길 뻔하고 거짓말하고 사람들에게 망신당하고 그런 일도 있었고요. 그리고 아이가 생기지 않으니까요, 자기의 종 엘리에셀을 자기의 후사로 삼으려고 했고 사라도 실수하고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 낳고 그리고 믿지 못하고 불안하고 하나님께서 밤하늘 보여주면서 밤하늘에 무수히 많은 그 별들 다 보여주면서 내가 다시 약속한다. 어, 내가 내 자손이 저렇게 밤하늘의 별처럼 많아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고 하시는데도 아브라함이 그때는 아멘 하고 믿으면서 또 돌아서면은 또 흔들리고 또 흔들리고 이런 모습을 지금까지 보여왔다는 거죠. 우리들의 모습과 같이 그렇게 많이 흔들리고요, 실수하고요, 무너지고요, 그런 모습이 아브라함의 모습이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구십구 세 때에 이제 자식을 주시기 딱 일 년 전에 나타나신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너 내 앞에서 이제는 완전해. 지금까지는 내 앞에서 행하지 아니하고 흔들렸지만은 그러나 완전하게 믿고 내 앞에, 내 앞에서 행하라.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에 무슨 일을 할 때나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는 것을 믿고서 살아야 된다는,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에 말씀처럼요. 하나님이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여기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에게 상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것을 믿어야 된다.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는 것을 믿는 것이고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자꾸 실수하지 마라. 이제 다 왔으니까 이제 내가 너에게 이삭을 줄 것이다. 아들을 줄 것이다. 내년이면 이제 아들이 생기거든요. 아브라함이. 이제 다 왔다. 다 왔으니까 너는 행할 때 내 앞에서 완전하라. 내 앞에서 행하라. 흔들리는 믿음이 아니라 분명한 믿음, 확실한 믿음, 그러면서 주님이 주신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전능하다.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루를 살아가시면서요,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는 것을 믿으세요. 아, 하나님 여기 계시구나. 현실을 볼 때에, 상황을 볼 때에 자꾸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지만 지금 아브라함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도 어, 상황 볼 때에, 아, 사라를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들지 않겠어요? 저 할머니가 무슨 아이를 낳겠어, 저 할머니가. 어? 자기 자신의 몸을 자기가 매일 보지 않겠어요? 볼 때마다 아, 내가 무슨 아이를 낳겠어. 그쵸? 그러나 그럴 때에, 그럴 때에 언제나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는, 하나님 앞에서 행하라. 그런 믿음을 보여라. 이제는 흔들리지 마라. 이제는 의심하지 마라. 음, 어제 함께 나누었던, 주일에 나누었던 말씀처럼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이런 믿음이 아니라, 의심하는 믿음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을 완전하게 그 앞에서 믿는 그런 믿음으로 너 하나님 앞에 나와라. 그런 믿음을 가져라. 이렇게 주시는 말씀이신 것입니다. 시험은 이, 이, 여기서 끝나요. 이런 완전한 믿음을 갖게 되면은 응답이에요. 아, 여러 일들을 겪고 여러 실패를 하고 반복하고 그러다가 하나님을 믿는 순간이 있어요. 아, 하나님이 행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이 오는 순간이 있어요. 이런 믿음을 가지면 지금까지 있었던 시험, 환난 이런 것이 끝나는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믿음을 아브라함에게 갖게 하시기 위해서 지금까지 백 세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신 것이에요. 완전하라. 내 앞에서 행하라. 저는 오늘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말씀 들으시는 성도님들이 이 믿음을 될 수 있으면 빨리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꾸 방황하면서 오래오래 질질 끌지 말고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지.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모든 것을 행하야, 행해야 하겠다. 이런 믿음, 완전한 믿음, 완숙한 믿음, 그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